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화성 비봉에 위치한 즉시 입주 가능 신축 아파트입니다. 2억 4천만 원부터 시작되는 착한 분양가의 신축 아파트로 방셋 화장실 2개의 25평형 구조입니다. 25평형 모든 타입이 구조도 좋고 크게 잘 나와서 신혼부부부터 어린 자녀를 둔 가정까지 넉넉하게 생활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안산까지 10분대 진입 가능하고 합리적이고 착한 분양가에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비봉초, 중, 고가 인접해 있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교통은 39번 국도 84번 번도로가 이용이 가능하며 서해안고속도로 비봉 IC 접근이 용이합니다. 비봉매송 도시고속화도로, 수안분당선 야목역, KTX 어천역, 서해선 화성시청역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매송 IC, 수인로, 중앙대로 접근이 용이하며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자차 이용 시에도 교통이 편리합니다.